오늘 낮엔 부산 해운대 나가서 바람이나 쐬고 올까? 입맛도 없는데 목포에서 세발낙지나 먹고 와야겠다. 더 이상 드라마 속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나 빠른 철도와 쭉쭉 뻗은 도로 덕분에 반나절 생활권 시대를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에서 기차를 타면 부산까지 2시간 남짓, 광주에서 서울까지도 2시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철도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국도를 이용하면 전국 어디든 일일 생활권 시대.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이동하기 참 쉬워졌습니다. 그런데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십니까? 저기 옆 동네는 도로, 철도 잘만 생기는 것 같은데 왜 우리 동네는 생긴다 생긴다 말만 하고 마는 걸까? 사실 철도나 도로 같은 SOC 사업은 사업에 들어가기 전에 예비 타당성 조사란 걸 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란 정부의 재정이 대규모로 투입되는 사업인 경우 이 사업이 정책적, 경제적으로 타당한지를 여러 가지 조사를 통해 사전에 면밀하게 검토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예산이 낭비되는 것을 방지하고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 실사하는 사전 타당성 검증 평가 제도인 셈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예비 타당성 조사 때문에 많은 사업들이 벽에 부딪혀 추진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구가 적고 경제가 활성화되지 못한 지역은 수요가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지역균형 발전과 교통서비스 제고 등을 위한 사업들을 중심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여 SOC 투자 조기 집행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올해는 위축된 경제를 살리기 위해 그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21조 7천억 원에 달하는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 추진을 비롯해 지역 거점 조성 등을 위한 대규모 투자를 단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광역철도와 도로망을 확충하고 노후 생활 SOC 투자도 확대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사업들이 진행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철도 분야에서는 전국적으로 더 촘촘하게 철도망을 확충하고 노후한 시설을 개량하여 철도 안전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2020년 올해 익산 대야 복선전철부터 울산신항, 군장산단, 원주제천, 대구선까지 5개 노선을 개통할 계획이 바로 그것입니다. 또한 수도권 주민들의 교통 여건을 개선시키기 위한 사업도 본격 추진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무려 16년 이상을 기다려왔던 신안산선 사업이 마침내 2024년 완공을 목표로 착공했습니다. 광역급행철도인 신안산선이 개통하게 되면 안산에서 여의도역까지 이동시간이 100분 이상에서 20분대로 경기 서남부 주민들의 철도교통 편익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것입니다. 신안산선뿐 아니라 수도교통 혼잡을 해소하기 위한 GTX A, B, C 등도 본격 추진될 계획입니다. GTX는 기본적으로 지하 40m 이하 깊이의 대심도 터널에서 평균 시속 약 100km로 운행하는 신개념 고속전철 서비스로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서울 도심까지 모두 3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현재 GTX-A 노선과 C 노선은 이미 2014년과 2018년 예타를 통과해 A 노선의 경우 2018년 말 착공돼 현장 공사 추진 중이며 C 노선은 현재 기본계획 수립 중입니다. 가장 난항을 겪었던 B 노선 역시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여 현재 기본계획 수립 중입니다.
GTX나 신안산선 같은 광역철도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된다면 만성적인 교통난으로 불편을 겪는 시민들의 어려움을 해소시키고 신구 도심 간의 균형 발전, 수도권 교통지도 개편 및 노선 간 네트워크 효과 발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8개 철도 사업을 예타 면제 사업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동안 비전철로 공사 중인 포항 동해 구간을 전철화 사업으로 전환시키고 이를 통해 부산에서 강릉까지 고속열차로 운행하는 포항 동해 전철화 사업, KTX와 SRT가 교차하는 병목 구간의 선로 역량을 확충, 고속철도 서비스를 제고시키는 평택 오송 이복선화 사업, 철도 수혜 지역을 확대하는 남북 내륙 철도 사업, 호남과 강원권을 연결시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충북선 고속화 사업, 충남 서북부 산단에 인입철도를 건설해 철도 물류 활성화 및 지역경제 발전을 도모하는 석문산단 인입철도 사업, 대구 국가산단 등 산업단지와 연결시켜 화물 운송 및 근로자들의 출퇴근 편의를 도와주는 대구 산업선 인입철도 사업이 그 대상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철도뿐 아니라 도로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지난 2008년 지역균형발전 30대 선도사업을 통해 놓여진 전남 신안군의 천사대교를 잠시 살펴볼까 합니다. 그동안 이곳에서는 육지로 나가기 위해선 꼬박 1시간 이상 배를 타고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날씨가 안 좋거나 늦은 밤에는 배가 못 다녀 아무리 아파도 병원에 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다리가 개통된 이후 차로 단 10분이면 육지에 닿을 수 있게 됐습니다. 섬 주민들의 교통 불편이 해소돼 삶의 질이 좋아졌고 물류의 이동도 원활해졌으며 관광객들은 더 쉽고 편안하게 이곳을 찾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다리 하나 생겼을 뿐인데 지역 경제는 물론 국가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이러한 관점에서 진행될 예정인 국도 예타 면제 사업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경남 산천신안 생비량 국도 건설이 있습니다. 지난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아 처음으로 공사 착공에 들어간 이 사업은 국도 20호선 경남 산청군 단성면에서 생비량면 도리를 잇는 9.2km 구간 4차로 확장 공사입니다. 도로 이용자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원활한 물동량 수송이 가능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전남에서 경남 부산을 연결하여 남해안 신성장 관광벨트의 첫 단추가 될 전남 압해 화원 등 서남해안 관광도로, 국도 위험구간 예타면제 사업으로 선정돼 도로 이용자들의 안전과 편의를 제고시킬 울산 농소 경주 외동 국도도 올해 공사 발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울산 도심의 교통정체를 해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울산 외곽순환도로와 부산신항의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항만과 고속도로를 연결시켜줄 부산신항 김해고속도로는 2023년 공사 착수 예정입니다. 예타 면제를 통해서 복잡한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구석구석 촘촘하게 연결된 국도와 철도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가균형 발전을 이루고 전국 방방곡곡 내가 가고 싶은 곳 어디든 반나절 만에 이동 가능한 전국 반나절 생활권 시대, 앞으로도 계속 국토교통부가 힘차게 만들어가겠습니다.